안녕하세요. 한샘 모그디자인 유영대 대표입니다. 이번 현장은 수원에 있는 한일타운이라는 아파트고요. 평수는 24평입니다. 이번 현장은 뭐 인테리어 쪽으로 크게 들어간 건 없지만 가성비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 금액에 이렇게까지 나올 수가 있구나, 이런 부분을 유념하시면서 이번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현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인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공사를 했기 때문에 뭐 특별히 포인트가 들어갈 데가 없어서 바닥을 보시면은 디자인 타일로 작업을 했습니다. 너무 밋밋할 것 같은 집에 그나마 이제 포인트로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원래는 기존에 가벽 파티션이 이제 뚫려 있었는데 뚫려 있는 상태에서 이제 현관 쪽이 보이는 게 싫다고 하셔서 아예 그냥 벽으로 막았습니다. 벽으로 막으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 신발장 하부와 천장이 조명이 들어오면서 답답해 보이지 않는 밝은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에는 중문이 없었어요. 바깥쪽에서 우풍이 좀 들어올 수도 있고 소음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도 있었는데 삼연동 중문을 설치하면서 그 부분을 보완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은 여기 현관 바로 옆에 있는 입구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구방은 크게 들어간 게 없어요. 깔끔하게 도배를 하고 그리고 조명을 설치해 드렸는데 조명을 보시면은 굉장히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샘에서 나오는 슈퍼 슬림 조명이고요. 일반 옛날에 나오는 방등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두꺼워요. 그래서 굉장히 투박해 보이는데 이 슈퍼 슬림 조명은 두께가 굉장히 얇아서 어떻게 보면 매립 조명 같이 보일 수도 있는 그 정도로 이제 깔끔한 조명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샤시를 전부 교체해 드렸는데요. 여기 층수가 가장 고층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불 때는 굉장히 바람소리, 우풍도 많이 들어오고 겨울에는 그것 때문에 좀 춥기도 하고 그랬는데 샤시를 교체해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겨울이 되면은 바람이 불어도 우풍이 들어오지 않고 겨울이 되면 아주 따뜻해지는 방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과 샤시는 안방 옆에 있는 작은 방에도 동일하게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거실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기존에는 확장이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제 가벽이 서 있고 가운데 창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어쨌든 평수가 좁기 때문에 많이 좁은 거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확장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24평에 비해서는 그래도 넓은 거실이 확보가 됐고요. 그러면서 스탠드 에어컨을 두셔야 되는데 에어컨을 이 자리에 두시게 되면은 배관이 전부 다 노출이 되겠죠. 왜냐면 실외기가 저쪽 발코니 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에어컨 배관 매립 작업을 했어요. 이 샤시 밑으로 배관을 넣으면서 발코니 실외기까지 배관을 빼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벽 쪽을 보시면요, 여기에 TV가 걸리는 자리인데 원래는 TV에 연결될 수 있는 콘센트가 여기에 없었어요. 콘센트는 이게 끝이었습니다. 그래서 TV를 걸게 되면 선이 전부 다 TV 쪽으로 노출이 되겠죠. 그래서 콘센트와 인터넷선을 저쪽으로 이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TV를 걸게 되면은 선이 노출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선 노출이 없는 깔끔한 거실로 만들었습니다. 이 바닥을 보시면 이게 타일이 아니라 장판인데요. 요즘에 장판은 타일 모양도 나오고요. 그리고 마루 모양도 나옵니다. 옛날처럼 그냥 나무색의 칙칙한 색깔의 이제 장판이 아니라 다양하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고객님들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장판의 가장 큰 장점은 싼 가격에 있죠. 원래는 타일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굉장히 비싸고요. 강마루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비싼 편에 속하는데 이 장판 같은 경우에는 마루값의 절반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하는데도 가격이 많이 저렴하니까 합리적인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천장을 보시면은 이제 조명이 돼 있는데 원래 기존에는 거실등 두 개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녁에 불을 켜면 조명각이 가운데 쪽으로만 떨어지기 때문에 이쪽 사각지대 쪽에는 조금 어두운 분위기가 형성이 됐었습니다. 그런 어두운 부분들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양쪽 끝으로 간접 조명을 설치했고요. 그리고 확장 부위 위쪽으로 커튼박스 쪽으로 또 간접등을 설치해서 저녁에 조명을 켜게 되면은 어두운 곳이 하나 없이 전부 다 밝게 나올 수 있도록 조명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 전체가 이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다 보니까 너무 흰색만 있지 않나 이제 걱정을 하셔서 조금 포인트 줄 수 있는 요소가 뭘까 해서 중문과 이제 방문 두 가지를 연그레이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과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이제 깔끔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실을 보셨고요. 다음으로 한번 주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방인데요. 원래 기존에는 주방이 이렇게 기역자 아일랜드식으로 돼 있었어요. 근데 동선이 너무 길고 불편하다고 하셔서 아일랜드를 그냥 없애고 깔끔하게 일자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일자 형태로 만들면서 거실에서 주방을 봤을 때 상부장이 끝까지 가 있으면은 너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겠죠. 그래서 오픈면 쪽에는 선반을 두 개 두어서 조금 답답해 보이지 않는 주방을 연출했고요.
그리고 벽에 보시면은 지금 이건 타일이 아니에요. 타일이 아니라 이제 한샘에서 나오는 키친 판넬이라는 이제 자재인데요. 이 키친 판넬 같은 경우에는 아연강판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점이 뭐냐면 가격은 일반 타일 붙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아주 저렴한 편이고요. 대신에 타일보다는 유지관리가 훨씬 더 편해요. 타일 같은 경우에는 매지가 있기 때문에 이 매지 부분에 이제 오염물질이 튀거나 하면은 이제 닦기가 굉장히 힘든데, 한샘 키친 판넬 같은 경우에는 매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어서 붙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또 자성이 있기 때문에 뭐 요리하실 때 이렇게 뭐 자석을 붙여 놓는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모델은 한샘에서 나오는 이제 밀란 시리즈의 무드 화이트라는 모델입니다. 무드 화이트는 한샘에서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고요. 칼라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주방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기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발코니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세탁실 겸 발코니인데요. 여기 바닥을 보시게 되면 원래는 바닥이 일자로 되어 있는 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를 놓고 세탁기를 돌리게 되면은 이제 배수가 되겠죠. 배수가 되면 여기 전체가 이제 물바다가 돼서 그게 조금 많이 불편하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세탁기 자리만 이제 다놀림을 했습니다. 세탁기 밑으로는 이제 물이 들어갈 일이 없고요. 그리고 배수구에도 세탁기 배수 호스를 바로 꽂게끔 작업을 해서 이 주위가 배수로 인해서 이제 물바다가 되는 일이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세탁기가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요즘에는 밑에 세탁기 놓고 위에다 건조기 놓고 이렇게 위아래로 쌓아서 놓는 이제 모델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놓게 되면은 공간이 좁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이즈를 확인해 보니까 일반 세탁기 수도를 넣게 되면은 세탁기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슬림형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슬림형 수도꼭지를 설치해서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 놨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탁실 공간이었고요. 다음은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인데요. 욕실은 한샘 욕실로 들어갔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한샘 욕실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타일 욕실에서 불편하셨던 부분들을 보완해서 나온 욕실이죠. 그래서 벽도 매지가 없기 때문에 곰팡이 필 데가 없어서 깔끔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청소도 굉장히 쉽습니다. 중성세제 같은 거를 풀어서 그냥 걸레로 거품 내서 한번 닦고 물만 뿌리면 청소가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유지관리가 쉬운 욕실이죠. 가장 중요한 바닥 같은 경우에는 안 미끄럽기 때문에 미끄럼 사고 같은 게 없어서 굉장히 안전한 욕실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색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요. 거실 쪽에서도 칼라 포인트를 이제 중문과 방문에 영그레이로 잡았듯이 욕실에서도 그레이 톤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한샘바스 콘크리트 그레이라는 모델로 설치를 했습니다. 한샘바스 콘크리트 시리즈에는 이제 화이트 그리고 영그레이, 찐그레이 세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요. 칼라를 섞기에는 조금 크지 않은 욕실이기 때문에 영그레이 한 톤으로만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면서 이제 모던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욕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을 보시면은 위에 유리로 뚫어놨는데요. 안이 보이지는 않고요. 내가 욕실을 사용하고 싶을 때 확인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거실에서 봤을 때 일반 방문과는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대형 수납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기존에는 여기에 조그만 수납장밖에 없었어요. 수납량이 너무 적어서 불편해 하셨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대형 수납장을 설치해 드리면서 수납에 대한 고민은 해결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세면대 위쪽에도 원래는 선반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 칫솔통이나 뭐 치약 같은 거 이런 거 올려두실 데가 없었는데 저희가 선반까지 같이 만들어 드리면서 이 부분을 전부 다 해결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도배 다시 다 해드렸고요. 조명까지 교체를 해드렸는데 오롯이 침실로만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침대를 놓고 이 조명만 놓게 되면은 또 저쪽이 이제 어두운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어두운 부분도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메인 방등을 끄게 되면은 조금 더 분위기를 낼 수 있게끔 간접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샤시를 전부 교체를 했는데요. 이 안방 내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유리가 이제 불투명으로 되어 있죠. 안방 샤시를 보통 불투명으로 하시는 이유는 보통 아파트에 거주를 하실 때 안방에서 이제 바깥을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으로는 건너편 단지들이 보여요. 그래서 건너편 집에서 우리 집을 바라봤을 때 안방이 그대로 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안방 창은 불투명 샤시를 설치해서 안방에서 생활할 수 있는 프라이버시를 조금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샤시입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 현장을 보셨는데요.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가성비 현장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현장은 모든 제품들이 전부 다 한샘 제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한샘으로 진행하셨을 때 가격적으로 조금 부담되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사실 일반 외부 업체 쪽에서 이제 진행을 하셨을 때도 가격이 거의 비싸게 나옵니다. 오히려 더 저렴한 경우도 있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공사를 진행하면서 사후 AS, 그리고 공사 중간 과정에서도 공사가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샘 같은 경우에는 한샘 AS 콜센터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AS를 접수해 주시게 되면은 AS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장 담당자에게 연락을 하시게 되면은 담당자를 거쳐서 AS 접수가 되기 때문에 AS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한샘에서 직시공을 하셨을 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현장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